쫑긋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삶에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가득
가득 가득.
우리 암송구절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안 돼요! 뭐가 안 될까요? 자, 여호사밧과 아하시야 이야기예요. 들어볼게요. 자, 남쪽 유다 땅에는 여호사밧 왕이 살았어요. 북쪽 이스라엘에는요, 아하시야 왕이 살았어요. 이 왕은요, 남쪽 유다의 왕 여호사밧 왕이에요. 여호사밧 왕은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은 그런 여호사밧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여호사밧을 좋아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산꼭대기에 사람들이 가짜신을 섬기는 산당이 남아 있었어요. 많은 산당을 없앴지만 남아있는 산당들을 다 없애지는 못했어요. 사람들이 남아있는 산당에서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잊어갔어요. 이 왕은 북쪽 나라 아하시야 왕이에요. 아하시야 왕은 아빠가요, 누구냐면 아합이에요. 아합이 자기 아내와 함께 뭐 했어요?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하나님을 떠나 살았지요.
그랬는데 이 아하시야 왕은요, 자기 아버지보다 더 똑같이 우상을 만들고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도록 내버려 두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사단과 죄와 지옥에서 묶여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어느 왕도? 여호사밧 왕도, 조금 하나님을 기쁘게 한 여호사밧 왕도 우상을 남겨놓아서 사람들이 우상 섬기게 내버려두고, 또 아하시야 왕도 더 나빴지만 똑같이 하나님을 떠난 우상숭배 속에 사단과 죄와 지옥을 이기지 못하고 사람들이 꽁꽁 묶여 살도록 내버려 두었어요. 진짜 나를 찾는 은혜
진짜 나를 찾는 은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성경 구절 선생님 읽어줄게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자, 이렇게 묶여있는 내 모습이 진짜 나인가요? 아니지요. 하나님이 주신 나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로 절대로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사단과 죄와 지옥을 완전히 해결받았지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의 진짜 신분이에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항상 영원히 함께하는 게 렘넌트들의 진짜 신분이에요. 아하시야 왕과 여호사밧 왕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 그러면 내 생각이, 나의 삶이, 나의 마음이 사단과 죄와 지옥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사단과 죄와 지옥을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믿는 어떤 시간? 진짜 나를 찾는 은혜 백 퍼센트 만들어야 돼요. 십 퍼센트 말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뭔지 알죠? 가득한 거예요. 모자란 거 없이 가득한 거. 자, 함께 따라해 볼게요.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누리는 은혜.
누리는 은혜. 선생님이 말씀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자, 누구일까요? 우와, 청소 열심히 한다. 잘한다. 우와, 감옥에 있네? 어? 높은 사람이 되었나 봐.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훌륭한 사람이 되었나 봐. 누구일까? 성경 속의 인물? 누굴까요?
요새
요셉이에요. 요셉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 백 퍼센트 속에 있었기 때문에,
자면 자면 있어서 좋아해.
아, 이거는요, 표정 잘 봐야 돼요. 평안한 표정인 거예요. 평안한 표정. 네.
자면 있어서
아, 자, 이 자, 평안하게 잠자는 것만큼요, 마음이 편안해서요, 이렇게 표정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요셉이요.
감옥에서도
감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이요, 청소하는 게요, 어릴 적, 어릴 적부터요, 엄청 신나고 재밌었을까요?
아니요.
그럼 감옥 가는 거 신나서 갔을까요?
아니요. 아니죠.
요셉은요, 어쩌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디로 팔려갔어요?
애구.
어, 애굽의 보디발 집에 팔려갔는데 거기에서 가정 총무 일을 했어요. 열심히 청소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요셉이 자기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백 퍼센트 누렸어요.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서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감옥에
백 퍼센트 누렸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백 퍼센트 누렸어요. 이건 또 누구예요? 누굴까? 어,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모습이야. 어, 맞아요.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어요. 또요? 바벨론에서요. 바벨론 이름을 사용하고 또 바벨론 말을 사용하면서 바벨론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했어요.
엄마, 엄마, 엄마.
그리고 기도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사자고래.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다니엘도요, 자기가 있는 곳이 어디든지, 포로로 끌려가는 곳이든지, 어, 다른 나라의 일을 맡은 자리에서든지, 그리고 사자굴에 들어간 죽음 앞에 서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현장에서요, 백 퍼센트의 은혜를 누렸어요. 이게 렘넌트가 받을 하나님의 은혜고 받은 축복이에요. 렘넌트 누구예요? 우리 렘넌트들. 어, 우리 렘넌트들. 안시현, 김유경, 건찬, 건솔, 김다나, 네, 우리 변하윤, 김도아. 하나님의 렘넌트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은 어디예요? 지금 가는 현장은 내가 있는 모든 곳, 아, 그곳이 혹시 친구들한테 미움받고 있는 현장일지라도, 엄마에게 아빠에게 오해받고 있는 현장일지라도 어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현장 되시길 기도합니다. 자, 함께 따라해 볼게요. 미래를 살리는
미래를 살리는
은혜 백 퍼센트. 날마다 은혜가 가득가득 한 거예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칠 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잘 믿었, 믿, 믿고 싶어 했던 왕이었지만 뭐밖에 없었냐면 하나님과 나, 이것밖에 몰랐어요.
우리 렘넌트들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이요, 하나님과 나만 이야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흐름이요, 후대까지, 그리고 전 세계까지, 또 영원한 언약으로 전달되어지는 축복의 말씀이 성경에 적혀 있어요. 하나님과 나만 보면요, 하나님과 별로 상관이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나를 살리는 시간 속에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누리는 현장과, 현장을 누림 속에 미래를 살리는 은혜 속에 백 퍼센트를 누려야 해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호사밧이 놓친 거, 아하시야가 놓친 거, 안 돼요! 한 거. 그 길 렘넌트들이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거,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언약을 이루는 미래를 살리는 은혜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뭐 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말씀 묵상의 시간, 기도하는 시간, 또 찬양하는 시간, 세 가지 때 기억하는 시간, 하나님이 주신 현장을 내 마음에 담는 시간 가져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날마다 날마다 얼만큼 은혜를 주셨다고요? 가득 가득 주셨어요. 몇 프로? 백 퍼센트. 그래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더하면 몇 프로예요? 삼백 퍼센트. 우리 렘넌트들을 응답을 누리는 날마다를 누리세요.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함께 다시 말씀 성경 구절 우리 암송할 것 함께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할게요. 렘넌트들 기도 따라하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사단과 죄와 지옥을
사단과 죄와 지옥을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 보내시고
영원한 언약을
영원한 언약을 이루심에 감사합니다.
이루심에 감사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날마다 누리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날마다 누리는
은혜 속에 있게 해주세요. 그 속에서 현장을 살리고
그 속에서 현장을 살리고 미래를 살리는
미래를 살리는 렘넌트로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해주세요.
렘넌트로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